오늘은 신묘장구 대다라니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가 살펴본 그 천수경 법문을 보면 처음에 시작할 때에 정구업진언부터 시작을 하고, 그 정구업진언을 시작하자마자 우리는 생전 들어보지도 말해보지도 못한 글자들이 튀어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그것에 대해서 이름을 붙이기를 진언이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서는 신묘장구 대다라니라고 해서 다라니라는 말을 썼습니다. 진언이라고 할 때와 다라니라고 할 때에 진언이라고 하는 것은 대개 그 짤막한 다라니를 일컬어서 진언이라 번역을 해서 참된 말씀이라 해주었고, 그리 긴 것에 대해서는 대다라니라 해서 범어를 그대로 썼습니다. 이와 같은 구별을 지어주는 까닭은 사람들이 혼동을 일으킬까봐 생긴 일입니다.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 두 가지가 다 겸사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있습니다. 즉 신묘장구 대다라니라고 해서 다라니는 다라니인데 그냥 다라니가 아니고 대다라니이다. 그리고 그 앞에 제목처럼 붙여서 신묘한 장구이다 라고 이렇게 했는데, 도대체 이러한 것들이 무슨 유래일까? 흔히 불교를 얘기할 때 사람들이 이것은 말로는 이룰 수 없는 법이다. 말을 떠난 자리이다. 더 나아가서는 말이 없는 자리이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말을 떠났다고 하는 것은 무엇이며 말이 없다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? 이 문제를 우리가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보기 위해서 소위 세상에 널려져 있는 현상계부터 먼저 살펴보기로 합니다. 이 세상에는 제일 먼저 산과들이 펼쳐지는데, 그 산과 물을 사람들이 처음에 보자마자 아, 저것이 산이로구나, 저것이 강이로구나, 바다로구나, 저것은 달이로구나, 저것은 태양이로구나 라고 이름을 지어서 부릅니다. 그리고 이름을 짓자마자 그 이름에 의해서 그 존재를 인식하여 들어갑니다.
산이라고 하는 말을 잊어버리고 산에 대해서 그 존재를 명백히 믿어버립니다. 확신하게 됩니다. 그리고 산이라고 하는 존재가 있는 것으로 우리는 믿게 됩니다. 이름을 붙이자마자 그 이름에 쫓아갑니다. 그러나 이것이 얼마 뒤에는 스스로 자기 모순에 빠져버리고 맙니다. 산이 분명히 내가 부르는 산이 있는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그것은 내가 다만 그리 이름을 지어 불렀을 뿐이요, 실제로는 그 산이 아니더라. 산의 변화한 모습을 보자마자 갑자기 놀랍니다. 그리고 오랜 세월이 지난 뒤에 스스로 그 산을 다시 찾아왔는데 옛날에 생각했던 그 산이 아니다. 그리해서 산 자체는 변하지 아니하였을 것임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제 생각이 바뀌어서 산이 바뀐 것으로 보고 알아보지 못하게 될 때에 문득 사람이 깜짝 놀라게 됩니다. 처음에는 대상으로서의 존재가 밖에 있는 것으로 믿는데 그 믿는 과정에서 처음에 이름이라고 하는 것이 생겼습니다. 그 다음에 이름 자체가 존재하는 것으로 알다가 그것이 깨어집니다. 그리고 오랜 경험이 있은 뒤에 그 명상에 의해서 이름과 호칭에 의해서 생겨난 객관적 사물이라고 하는 것들이 실제로는 내 마음의 장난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라는 것을 홀연히 느끼게 됩니다. 그래서 문득 생각을 바꿔버립니다. 바깥에 있는 사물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는 내 마음이 그와 같은 것들을 만들었다. 그래서 마음만이 존재할 뿐이요 밖에 있는 사물이 존재하는 것이 아니로구나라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. 불교에서는 이와 같은 이야기를 자주 합니다. 그런데 이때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또 문제입니다. 우리가 소위 유심이다, 오직 마음이 이와 같은 것들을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할 때, 그렇다면 저 밖에 있는 사물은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것인가? 만약에 저 밖에 있는 사물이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고 할 것 같으면 도대체 이 마음은 그럼 어디서 왔는가? 마음에서 보는 산, 마음에서 보는 달, 마음에서 보는 강은 도대체 어디에서 온 것인가? 이것을 도무지 대답할 수가 없습니다. 이리해서 밖에 있는 사물의 존재가 실제로 존재하는 것이냐 존재하는 것이라고 믿는 것도 그 자체에 모순이 있게 되고 반쪽짜리 진지가 되고, 또 저 밖의 것들이 내 마음으로 본 것이요 마음속에만 있는 것이요 내 마음으로 인해서 이름도 생기고 실제도 생겼으니 이 마음만이 있는 것이라 해도 이 또한 자기 모순에 떨어집니다. 이렇게 해서 안과 밖이 모조리 거짓이라는 것이 드러납니다. 이것을 조사스님 법문들에 충분히 그 경우를 살펴서 말씀하셨습니다. 즉, 물이, 사물이 사물이라고 하는 물이, 그 사물이 제 자체로서 존재하는 것도 아니며 그렇다고 해서 이 마음만이 있는 것도 아니다. 마음이 있다고 하는 것도 틀린 말이요, 사물이 따로 존재한다는 것도 틀린 말이다. 그렇다면 이제 어디로 갈 것인가? 그 다음번의 단계는 소위 이름에 있습니다. 저것들은 다만 이름만 있을 뿐이요 실제로 있는 것이 아니다. 그렇다면 이름만 있다고 할 것 같으면 도대체 그 이름들은 어디서 왔는가? 이것은 몸도 아니요 마음도 아닌 곳에서 왔다. 도대체 몸도 아니고 마음도 아닌 그것이 어디서 왔다는 말인가? 이것 또한 결론을 내릴 수가 없게 됩니다. 그러면 다음에 어디로 가는가? 그 명상을 부르는 호칭 자체에서 문제를 찾게 됩니다. 우리는 관세음보살이다, 아미타불이다, 석가모니 부처님이다, 가지가지 불보살의 이름을 부르게 됩니다. 즉 이 세상 삼라만상의 존재는 84,000가지 물건이 있고 84,000가지 마음의 흩어짐이 있으며 84,000가지의 이름이 있게 됩니다. 이름과 실제와 실제로 존재하는 사물과 실제로 있는 그 이름과 이 세 가지 부분을 다 어떻게 볼 것인가? 이것을 통틀어서 우리는 법이라고 합니다. 즉 법이라고 하는 것은 84,000 법인데 이 법이 도무지 정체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이것을 일컬어서 이언이다. 즉 말씀을 떠난 것이다. 말은 하기는 하지만은 이것은 그와 같이 지어서 부른 이름이요 실제로 밖에 있다고 할 수도 없고 안에 있다고 할 수는 더더군다나 없으며, 그렇다고 해서 안과 밖에 동시에 있는 것도 아니다. 안과 밖에 동시에 있다고 할 것 같으면 어느 한쪽을 따라갈 것인가? 이렇게 할 수도 없고 저렇게 할 수도 없는 아주 궁지에 몰리게 됩니다. 우리 자신은 우리 자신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곳에서도 찾아지질 않습니다. 안에 있는 것은 밖을 통해서 아니요, 아니라고 하는 것은 밖을 통해서 아니니 어찌 한쪽 구성에 편중을 두어서 이것이 옳다 저것이 옳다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는 산이라는 말을 하게 되고 물이라는 말을 하게 되고 바다와 있으며 강이 있으며 해와 달이 여견이 이와 같이 있습니다. 그 온 곳은 알 수가 없는 것 같지만 그러나 분명히 온 곳이 있습니다. 도대체 어디에서 왔을까? 옛 도인이 이를 일컬어서 해저생연이라고 했습니다. 바다 밑에서 연기가 나는 돌이라고 했습니다. 바다 밑에서 연기가 난다. 우리는 앞서 또 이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. 이름에 있는 것도 아니요, 밖에 있는 것도 아니요, 그렇다고 안에 있는 것도 아니다. 이렇게 해서 이 법에 들어가는 문이 다양합니다. 실제로 안에도 없고 밖에도 없고 이름에도 없는데 분명히 지금 우리는 불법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며 세상 만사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으며 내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이것을 대체 무엇이라고 또 불러야 되는가? 그것이 사실로 존재하느냐 안 하느냐를 떠나서 이와 같이 다양한 문이 있기 때문에 이것을 일컬어서 84,000 다라니 문이라고 합니다.